성은 병실에서 2개월을 지냈습니다. 간수들의 분위기는 갑자기 사람들을 긴장시켜 수를 불러 신문하였습니다. 성이 2개월 동안 병실에서 무슨 일을 했지? 어떤 사람들과 내왕했으며 집회를 몇 번 하였지? 저는 모릅니다. 간수들이 온갖 수단으로 위협하고 물질로 유혹하였지만 수는 여전히 같은 대답만 하였습니다. 간수들은 이렇게 어린 여자아이마저 어찌 이리 담대할 수가 있는지 정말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다른 방법이 없어 그녀를 보내며 성의 곁에 접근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뒤이어 또 한 번의 대수사가 시작되자 많은 호실의 자매들은 성경을 모두 병실로 옮겨왔습니다. 일반 간수가 병실에 와서 성에게 물었습니다. 성경을 어디 두었느냐? 성은 몇 권의 성경을 종이 상자 가운데 두었습니다. 상자 아래층과 위층은 통조림통, 그릇, 젓가락 같은 물건으로 가득 채웠습니다. 성은 침대 밑에서 이 상자를 끌어내어 그들 앞에 펼쳐놓았고 그들은 거들떠보지도 않고 성의 옷과 다른 상자들을 모두 검사했습니다. 심지어 솜옷 이불까지 모두 뜯어 살펴보았으나 아무것도 찾아내지 못했습니다. 네가 한 권의 성경도 갖고 있지 않다는 것을 우리들은 절대 믿을 수가 없다. 그들은 화가 나서 씩씩거리며 갔습니다. 성은 그들이 다시 올 것을 예상하고 상자 속에 있는 성경을 신속히 다른 곳으로 옮겼으며 또 아직 나누어 주지 못한 찬송가를 적은 종이를 수도꼭지 옆에 놓고 구겨서 하수도에 넣으려고 하였습니다. 이때 간수들이 왔습니다. 그들은 그 종이 상자를 검사하지 않은 것을 생각해내고 다시 돌아온 것이었습니다. 이때 마침 이 종이 꾸러미들을 만지는 것을 보고 외쳤습니다. 너 무얼하는 거야? 미처 하수도에 집어넣지 못한 찬송가 쪽지를 그들 손에 뺏겼습니다. 그들은 성을 사무실로 데리고 갔습니다. 과장은 그녀를 신문하였습니다. 정말 널 제대로 못 알아봤구만. 네가 뜻밖에도 기독교의 두목이라니. 우리들은 너에게 병이 있는 것을 보고 혁명 인도주의 정신으로 너를 병실에 보내어 치료받게 했는데 병실이 뜻밖에도 너의 지휘부가 되고 너희들의 사무실이 될 줄을 누가 알았겠나? 오늘 증거를 찾았으니 너는 솔직히 고백해야 한다. 너희들에게 성경이 얼마나 있지? 그리고 성경은 어디에 있고? 너는 누구와 연락을 하고 있나? 얼마나 많은 신도들이 감옥 안에 있지? 성은 이전에 법정에서 판결받을 때와 똑같이 대답했습니다. 모릅니다. 없습니다. 과장은 화가 나 전기봉을 들어서 잔혹하게 성을 향해 던졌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전기봉은 고장이 나버렸습니다.
과장은 방법이 없어 할 수 없이 간수에게 성을 수갑에 채워 4층 감금실에 가두도록 명령하고 한 여죄수가 그녀에게 밥을 갖다 주는 것 외에 아무도 그녀와 접촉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당국은 성이 반성하고 진술서를 쓰도록 했습니다. 성은 그곳에 갇혀서 엄격한 감시를 받았습니다. 한 달 동안 크고 작은 회의와 비판 대회를 가지면서 당국은 그녀에게 온갖 방법을 다 써보았지만 아무런 효과도 없었습니다. 감금실이 어찌 그녀를 주님의 사랑에서 갈라놓을 수 있겠습니까? 소홍이 감옥을 방문해서 불렀던 찬송가가 계속 성의 귀에 울려 그녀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 밤 9시경에 여죄수들은 모두 각자의 호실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그때 삽시간에 사면에서 찬양 소리가 울렸고 전 감옥이 여호와를 찬양하는 노래로 충만하였습니다. 감옥 안의 관리들은 화가 났지만 감히 말하지 못하고 모두 눈을 크게 뜨고 입을 쫙 벌리고 있었습니다. 이때 성은 감금실 창문 앞에 서서 몸을 창문턱에 기대고 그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녀의 마음은 기쁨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녀는 수갑으로 채워진 두 손을 들고 그 찬양 소리를 따라 불렀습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의 이상이 실현되었습니다. 성은 또 하나의 이상을 보았습니다. 감옥 안의 칠판에 예수님의 이름이 나타났습니다. 성에게 식사를 갖다 주던 그 젊은 여죄수도 그녀에게서 나타나는 사랑에 크게 감동하였고 그녀도 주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성의 좋은 동역자가 되었습니다. 성은 그녀에게 격려의 글을 써서 감옥 안의 자매들에게 전하게 하였습니다. 그 수갑을 채운 손으로 썼기 때문에 손목이 모두 갈라터지고 머리에는 진땀이 났지만 그녀는 예수님이 머리에 가시면류관을 쓰신 것과 그 손에 박힌 못자국을 생각하자 글을 쓸수록 더욱 힘이 났습니다. 공안 당국이 그녀에게 진술서를 쓰라고 하자 그녀는 모두 7장을 썼는데 그 내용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첫째, 자신이 언제 예수님을 믿게 되었는가? 둘째, 무엇 때문에 예수님을 믿었는가? 셋째, 예수님을 믿는 최종 목적은 무엇인가? 그녀는 이를 통해 감옥장과 감옥의 간부들을 권하여 모두 예수님을 믿도록 하려 했습니다. 큰 눈이 휘날리고 매우 추운 날이었습니다. 시, 현, 각급 공안국, 검찰, 법원에서 많은 차량이 감옥 마당으로 들어왔습니다. 마당 북쪽에 한 심판대가 세워져 있었고 위에 가로로 건 현판에는 기독교 분자 타도 투쟁대회라고 쓰여져 있었습니다.
몇천 명 죄수들이 모두 끌려와 땅에 앉았습니다. 무장한 군경들은 모두 총을 메고 회장 주위에 서 있었고 회의대에는 각급 공안, 검찰, 법원 등 관리원과 감옥의 주요 간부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12명의 자매가 한 명 한 명 지명을 받아 회의대로 끌려왔습니다. 처음 지명을 받은 것은 비자매였고 두 번째는 성이었습니다. 많은 죄수들 앞에 당당한 위풍을 보이기 위한 당국자들로 대회장은 긴장된 분위기에 휩싸였습니다. 한 군경은 조금 늦게 올라오는 한 작은 자매를 내리쳤고 그녀는 몇 발자국 올라가다가 땅에 쓰러졌습니다. 땅에 앉아있는 자매들은 이 12명의 지체를 위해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감옥장이 일어나 일장 연설을 한 후 관중들에게 성의 진술서를 읽어주었습니다. 절반가량 읽었을 때 화가 난 그는 책상을 마구 두드리며 마구 욕을 했습니다. 참 겁도 없군. 우리 머리 위에 올라 앉으려고 하네. 내가 30년 동안 감옥 일을 하였는데 너희들 같이 지독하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처음 본다. 감히 4천여 명이 있는 대감옥을 뒤죽박죽으로 만들어 놓다니. 너희들은 매도, 감금도, 투쟁 비평도 무서워하지 않는 사람들이다. 나는 너희들이 한 짓을 상세히 써서 각지로 보내고 대자보에 붙여 군중들에게 보이겠다. 이 말을 들은 자매들의 마음속의 기쁨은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감옥장은 오늘 그들을 비평하고 투쟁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들을 대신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 같았습니다. 이제 그는 또 각지의 감옥에까지 전하려 하는 것이었습니다. 투쟁 대회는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번 대회의 규모는 컸지만 감옥의 복음 불꽃은 꺼지지 않았고 오히려 더 거세게 일었습니다. 2000년의 교회 역사 속에서 우리들은 한 가지 규칙을 보게 됩니다. 핍박이 있으면 그곳에는 부흥이 있고 핍박이 심할수록 더욱 부흥된다는 것입니다. 마치 고무공처럼 치면 칠수록 더욱 높이 뛰어오르고 치지 않으면 정지되어 움직이지 않고 굴러가는 것과 같습니다. 그날 이후 감옥 안에 있는 대자보에는 매일 그리스도인들의 활동이 상세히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성이 본 네 번째 이상이 실현되었습니다. 감옥의 간부들은 성이 또다시 죄수들과 접촉하여 감옥을 더 아수라장으로 만들까봐 이번 투쟁대회를 마치고 여전히 그녀에게 수갑을 채워 6개월 동안 감금실에 가두어 놓았고 형기가 차 석방되기 며칠 전에야 비로소 수갑을 풀고 감금 상태를 해제시켜 주었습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보호하심으로 성은 자신에게 주어진 2년 동안의 감옥 복음화 사역을 이루었습니다. 1985년 8월 20일 그녀의 형량이 다 차서 석방될 날이 되었습니다. 자매들은 며칠 전부터 그들의 인도자이자 가장 사랑하는 자매가 그들과 이별해야 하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성을 보기만 하면 울었고 식사 시간이 되어도 내려가지 않았습니다. 성은 계속 주님의 말씀으로 위로하고 권면하며 그들을 격려하였고 며칠째 식사 시간도 거르고 그들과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몇몇 믿지 않는 죄수들도 눈물을 흘리며 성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그동안 우리들에게 너무도 잘 대해줘서 당신이 떠나가는 것이 참으로 아쉽습니다. 석방 전날 밤에 많은 자매들이 성의 옆에 모였으며 17년을 판결받은 한 자매가 울먹이며 성에게 말했습니다. 언니, 절대로 우리를 잊어서는 안 돼요. 그리고 감옥 밖에서 우리를 위해 기도해야 해요. 이때 여러 사람들은 소리 없이 울었으며 그들은 시간이 멈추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이튿날 아침 일찍 날이 밝기 전 성이 있는 호실의 32명의 사람들은 일찍부터 일어나 그녀를 둘러싸고 울었습니다. 그녀는 눈물을 억지로 참으며 이 사람들이 하루빨리 석방되어 주님을 위해 일생을 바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날이 밝았습니다. 간수의 재촉으로 그들은 성의 가방을 들고 그녀를 아래층까지 배웅했습니다. 이때 그녀가 있었던 층의 몇백 명의 자매들이 모두 나와서 그녀를 배웅했습니다. 저마다 눈물이 비오듯 하였지만 간수의 방해로 인해 내려오지는 못했습니다. 성은 한 걸음씩 걸을 때마다 세 번 뒤를 돌아보았고 자매들이 가슴을 치며 비통해하는 모습을 보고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성은 무거운 발걸음을 옮기며 반리길 되는 대정원을 걸어 나올 때 많은 자매들이 모두 울고 있는 것을 보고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주여, 제가 어찌 이런 사랑하는 자매들을 떠날 수가 있습니까? 저는 남아있기를 원합니다. 성이 첫 번째 문을 건너 두 번째 문에 가까웠을 때 문 근처의 일터에서 여러 명의 자매들이 뛰어나와 그녀를 끌어안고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간수의 어떤 고함과 방해도 그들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며칠 전부터 성이 석방된다는 것을 알고 오늘까지 금식 기도를 하면서 기다렸던 것입니다. 그들이 말했습니다. 언니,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더욱 주님을 위해 노력하며 또 우리들이 나가서 하지 못하는 일을 완성해야 합니다. 시간과 환경 모두 성이 이곳에 더 머물러 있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할 수 없이 감옥의 정문을 걸어 나왔습니다. 뒤에서 쾅 하는 소리와 함께 큰 철문이 닫혔습니다. 성이 몸을 돌리자 안에서의 울음소리는 계속해서 메아리 쳤습니다. 그녀는 정문 앞을 몇 발자국 걸어 나와서 각 층의 베란다 옆에 자매들이 가득 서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손에 수건을 들고 심지어 옷까지 벗어서 성에게 흔들고 울며 외쳤습니다.
자매, 우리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성은 처음 들어올 때의 서먹했던 느낌을 떠올렸습니다. 암흑 속에 있는 더럽고 소름 끼치는 감옥이 오늘은 뜻밖에도 그녀에게 이렇게 큰 미련으로 남아 마치 거대한 자석처럼 그녀를 빨아들여 그녀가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했습니다. 성은 정든 감옥의 동지들을 생각하며 그곳을 향해 기도하면서 오랫동안 그곳을 떠날 수가 없었습니다.